근로기준법의 발견, 바보가 되지 말자. 전태일은 삼 년 후 재단사가 된다. 재단사가 되면 봉급도 올랐고 일도 좀 더 수월했다. 하지만 어린 여공들이 측은했던 전태일은 밤새도록 쉬다가 할 일을 대신해주거나 사비를 털어 풀빵을 사주는 등 온정을 베풀고 있었고, 전태일의 이 같은 행동은 업주들에게 미움을 받기 일쑤였다. 애들은 다 어디 가고 재단사라는 놈이 미싱을 하고 있나? 애들이 너무 피곤해하고 있어가지고 제가 보냈어요. 네가 사장이야? 내일부터 나오지 마. 이런 일로 인해 몇 차례 해고를 당한 전태일은 개인적인 동정심만으로는 사회가 달라질 수 없다는 걸 깨달았고, 배우지 못하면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현실을 깨닫는다. 공부를 해야겠어. 그런 생각이 들자 가지고 있던 옷가지와 골로를 팔아 학습지와 학용품을 사게 되고 대신 삼 일을 굶게 된다. 당시의 일기이다. 설마 삼 일을 굶는다고 죽겠어? 정신수양이 금식이야. 먹을 게 없어서가 아니라고. 그런데 왜 콧잔등이 시큰해오고 눈물이 나는지 모르겠구나. 내년 삼월에는 꼭 대학 입시를 보자. 하루에 두 시간씩 공부해보자. 그러던 중 우연히 근로기준법의 존재를 알게 된다. 평소 노동자의 인권에 관심이 많았던지라 당장 찾아서 읽어봐야겠다는 생각이 들었다. 하지만 어려운 한자 투성이인 법률 용어였기 때문에 법전을 이해하기란 그야말로 악전고투와도 같았다. 아, 이런 어려운 법률 용어를 설명해줄 대학생 친구가 나에게도 하나 있었더라면. 그렇게 어렵사리 법전을 독해한 전태일은 곧 현실과 다른 법전의 내용에 치를 떨어야만 했다. 근로자는 일주일에 일 회 이상 휴일을 줘야 한다.
십팔 세 미만의 어린 노동자들에게 야간 작업은 금지한다. 사용주는 정당한 사유 없이 노동자를 해고할 수 없다. 뭐냐고, 왜 하나도 안 지켜지는 거임? 전태일은 이런 사실을 직장 동료들에게도 알렸다. 보라고, 우리들은 바보였어. 이런 법이 있는데도 전혀 모르고 살았잖아. 헐? 진짜 그런 법이 있었네? 그리하여 천구백육십구 년 바보회를 결성하게 된다. 왜 바보회였을까? 그는 회원들 앞에서 이렇게 말했다. 우리는 인간답게 살 권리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여태껏 부당한 학대를 받으면서도 바보처럼 찍소리 한번 못하고 살아왔다. 그러니 우리 재단사들의 모임은 바보들의 모임이다. 이런 것을 우리가 제대로 깨달아야만 우리도 바보 신세를 면할 수 있는 것이다.